보겠습니다. 자, 항등식 문제 계속해서 풀고 있는데 fx는 x3승 더하기 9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5에 대하여 등식 f의 x 더하기 a가 이렇게 될 때 x에 관계없이 이런 말 나오면 뭐라고 했지? 항상 항등식. 이때 두 상수 a, b를 구하라 그랬어. 자, 항등식 문제 하면 수치 대입을 할 거냐, 계수 비교를 할 거냐, 우리가 이제 그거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 문제는 지금 이제 fx 더하기 a 하면은 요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다? X 더하기 a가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다가 다 누구로 바꿔주면 돼? X 더하기 a로 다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f의 x 더하기 a가 어떻게 되는 거냐? x 세제곱 대신에 x 더하기 a의 세제곱으로 바꿔주시고 9 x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4배의 x 더하기 a 마이너스 45 이렇게 된대. 자, 이 문제는 좀 약간 무식한 문제네요. 블랙라벨 문제 중에서도 조금 노가다를 해야 되는. 해볼게. x세제곱 플러스 3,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곱하기 뒤에 놈이죠. 앞 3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. 그 다음에 9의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a 마이너스 45 x세제곱 플러스 3ax제곱 플러스 3a제곱 x 플러스 a세제곱 플러스 9x제곱 플러스 9e 18ax 플러스 9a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a 마이너스 45 이렇게 됐어. 자, 여러분들 이제 인내심을 길러야 돼. 잘 따라오고 있지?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3차는 3차끼리 x 3승 해주고, 자, 2차는 2차끼리. 자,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? 2차 3ax제곱 9x제곱. 자, 또 있어요? 없어. 그러면 3a 더하기 9의 x제곱. 자, 그 다음에 이제 분홍색으로 1차는 1차끼리 3a제곱 x. 그 다음에 또 뭐 있어? 18ax. 그 다음에 4x가 있네. 3a제곱 플러스 18a 플러스 4의 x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 상수항을 정리해볼까? 상수항은 a 3승 나머지 이제 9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45. 얘가 바로 상수항이 되겠네.
자, 이렇게 해서 fx 더하기 a, 여기 좌변에 있는 요 좌변, 요거 지금 한 거예요, 선생님이. 요거. 근데 그게 누구와 같다? 이 녀석이? 얘네들이 누구랑 같다? 얘랑 같다라는 거죠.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보자. x3승이랑 여기 x 똑같네. 여기 지금 2차항이 있는데 여기 2차항이 없어. 그러니까 이 녀석이 0이 된다는 얘기야. 3a 더하기 9가 0. 그럼 a는 바로 마이너스 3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누가 돼야 된다? 3a제곱 플러스 18a 더하기 4는 누구다? b가 돼야 된다. 그런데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대입해. 자, 요 녀석 여기다 넣어. 대입해봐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, 3, 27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넣어주면 마이너스 8, 3, 24, 마이너스 54 더하기 4는 b가 되겠지. 예. 자, 그럼 마이너스 27 더하기 4니까 b는 마이너스 23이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다 끝났네요. A 더하기 B 구하라 그랬네. 예, 얘가 마이너스 3이고, 자, 다 보이죠? B는 마이너스 23이고, A는 마이너스 3이고. 그래서 두 개를 더해. A 더하기 B를 하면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23이니까 마이너스 26 이 답이 되겠습니다.